To developing the revolution's secret weapon. We now need to develop several technologies before we can proceed any further.
Secret weapon. 기술 7개요, 결국. 금방 해. 이건 다 했는데?
We are one step closer to your efforts. The revolutionary movement is growing stronger.
돈이 없으니까. 일단 돈을 받겠습니다. 돈이 너무 없어요. 이게 우리 돈줄이라고 빨리빨리요. 지으란 말이야. 왜 이렇게 안 지어, 애들? 땅이 안 좋은가? 이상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도 이거 어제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못해요. 여기 효율 어떤지 한번 보자, 일단. 아니야, 이거 작물 변경해. 잠깐만, 이게 그런 것도 볼 수 있었는데. 밀수입 되는 거. 아니, 이거 여기서 보는 거였어. 아닌데? 칙령. 아닌데? 연감. 여기다. 아닌데? 어디서 봤더라? 아, 바나나 아니었는데. 아씨. 무역, 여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우유가 가격이 올라가고, 옥수수 내려갔어요, 가격. 담배 가격 역시 올라갔고, 널빤지 제가 지금 만들고 있죠? 통나무 가격 내려갔고, 바나나 가격 꽤 비싸네, 그래도. 바나나로 합시다, 그냥. 가격이 비싸네, 생각보다. 빨빨 지어, 이거. 여기도 이제 돈이 없으니까 사람이 안 오나 본데. 아, 내가 늘려줄게.
We have invented red tape. It goes well with everything, and there is no limit to this stuff.
Red tape.
People are going crazy over it. Lines are forming to get more of it. It almost seems like it is trying to grow bigger and bigger, all on its own.
뭔 소리야, 저게? 아, 여기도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된다. 딱 맞아요. 효율이 100 증가한다는데?
His Royal Majesty has instructed me to present you with this letter of commendation for your achievements in the name of the Empire.
아이, 깜짝이야. 임기가 지금 좀 문제인가? 돈은 있으니까 임기 늘리겠습니다. 인구 107명. 아, 좀 더씩 늘고 있네.
여기 음식도 먹을 수 있어요, 애들. 음식 이렇게 먹어요.
No, no, no.
이게 뭐야? 이게 그런 건가? 연줄 같은 건가? 연줄? 이렇게 밑에서 나오고, 얘네 이제 아들, 딸이고. 맞네.
Presidente, my career as a weatherman is over.
아, 뭐야?
I promised everyone a warm and sunny day. And now we have a tornado on the island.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야! 안 돼! 거긴 안 돼! 야, 걸로 가면 안 되지! 집중적으로 죽이는구만?
We, the leaders of the Tropican nation, in our I am back in the game.
와, 씨. 말도 안 돼.
I can now accurately predict rains of cattle, shack, and furniture across the entire island.
시민 사망 1명. 건물 파괴 2개.
Here is the damage report.
아, 말도 안 돼. 다 고칩시다, 이거. 아, 모두 재건 3,000원. 아, 빨지요, 빨빨, 빨빨.
Congratulations, Governor. We are almost ready to deploy.
신문사. 신문사 있어, 나.
Congratulations, Governor.
토네이도 때문에 망했어, 지금. 아. 자, 이제 이렇게 중간 저장한 거예요.
We've been feeding our foes literally tons of food.
뭐야?
Yet they haven't gained any weight. His Majesty is furious.
음식물을 더 가져오래.
He demands more food right now.
어? 가격만 결정하게나. 가격 변동 없음. 현재 완료 시 임기 6개월 연장. 김정일? 아, 이게 정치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와요. 그래서 방송에 좀 하기가 그런데 그런 거 안 읽으셨으면 좋겠네요. 쌍값에 넘기시다. 아무래도 농업 음식이라니까 요거를 바꿔서 파인애플 이런 걸로 해가지고
We've been feeding.
저 사람들 다 먹여 살리도록 합시다. 뭐 하랬지? 신문사. 신문사 지으라고? 아, 신문사가 어딨냐, 근데? 여기 있다. 자, 신문사는 떡하니 여기 가운데다가. 목장 가운데. 여기도 빨리 지어, 그냥. 아니, 다 지었냐, 여기? 여기서 이제 돈이 꽤 많이 나와요, 얘들이. 제재소가 이제 종이 만드는 곳인데 이게 있어야 신문사를 만들 수 있고, 통나무로 이제 원래 참나무 아닌가? 내가 알기로 당나무다, 당나무. 종이 만드는 나무가 당나무인데.
Witness the power of this fully armed and operational revolutionary weapon.
시민이었군요. 정원, 뭘로 해야 되지? 혁명세원 지원 한번 증가해봅시다. 얘네들이 나중에 전쟁이 와가지고, 어우, 뭐야, 어우, 대학교 다니 나온 사람들 많이 오네. 여기 좀 돈 좀 올려줍시다, 애들. 그래도 좀 인기 많은 애들인데. 근무환경 70. 그러면 예산 효율 110이다. 딱 좋아, 딱 좋아.
Presidente. Woo! <laughs> I'm getting ahead of myself. <laughs> Governor.
독립선언을 가능하다네요. 독립선언.
Presidente. Woo! <laughs> I'm getting ahead of myself.
아직 때가 아니야.
<laughs> Governor.
아, 좀 기다려. 내 임기가 3년이나 남았는데 뭘 독립을 선언해? 뭔 소리야? 별풍 기본 돈으로 보내도 되나요? 얘들도 업그레이드 되나? 아, 되네. 되는데 아직 냉전시대, 세계시대 막 이런 게 나와야 되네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없는 게 있어요. 바로 군사입니다. 이거 전쟁도예요. 나중에 보면. 자, 여기 식민지 보병부대. 얘네들은 좀 이렇게 이제 군대처럼 약간 이제 산악지형에다 만들어주면 좋아요. 야, 아닌데. 아이, 군대처럼 딱 여기야. 야, 이거 빨리 지어. 우리 이제 전쟁 준비도 한다. 얘 이제 포토 같은 느낌이야, 얘가. 이건 돈이 꽤 많으니까.
그런 문제라면 안 주셔도 됩니다. 그냥 팬클럽 하고 싶으신 거면은 한 개 정도만 으로 팬클럽 하시면 되니까.
Governor, I have made contact with a certain group of not-so-reputable sailors who would gladly pay extra for our goods.
트로피코인들은 평판이 별로 좋지 않은 선원무리에 만났습니다. 이게 이제 밀수입인데, 맞지?
Governor, I have made contact with it.
밀수입인데 이런 데서 팔면 돈이 더 많이 나와요. 설탕 팔아야겠는데? 와, 설탕 가격 봐. 미친 거 아니야? 배 추가합시다, 여기다.
Thanks to your efforts, the revolutionary movement is growing stronger.
혁명주의자 갑니다, 이건. 아, 어머니가 허락해 주셨어요? 약간 이렇게 좀 열린 분이시네. 강아지 한 마리 있어요? 귀여워. 설탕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데, 설탕. 자, 작물 변경하겠습니다. 설탕으로. 섬유질 비료. 야, 이거 빨리 좀 지어봐. 야, 이거. 여기 이제 집, 판잣집 아직도 살아? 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주거지역 더 지읍시다. 이거 돈도 꽤 많겠다, 지금. 나쁘지 않다. 지금 나쁘지 않으니까 주거지, 저택 갑니다. 여기 이제 고급 인력이 살아야 돼. 가자. 저택.
Presidente. Oh, <laughs> I'm getting ahead of myself.
아직 때가 아니야. 아직 때가 아니야.
We've been feeding our...
Disaster. The revolutionaries are demanding that you insult the king.
뭐야? 혁명주의자들이 당신에게 국왕을 모욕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왕을 모욕하라고? 국왕을? 내가 이것 때문에 망했던 것 같은데?
국왕 모욕했다가 국왕군이 쳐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막을 게 없으니까 거절 한번 해야 돼.
Your recent actions have caused the revolutionaries to start a riot in the city.
자, 이렇게 반란군이 이제 이렇게 생겨요. 이 반란군을 막아줄 애가 우리 군대예요.
How does my uniform look?
우리 군대랑 얘랑 싸워요.
This is gonna hurt you bad.
어디 공격하는 거지? 아, 여기네. 아직 이게 군사기지가 다 안 지어져가지고 우리가 질 텐데. 아, 내가 저번에 이렇게 망했어, 어제. 아, 빠른 건설 할까? 망했다, 싸우는데. 아, 이겨라, 제발.
Charge!
이거 죽으면 게임 끝납니다. 어제 이렇게 망했어요. 제가 국왕군이 쳐들어와가지고 망했어요.
This is gonna hurt you bad. For the fatherland.
이기는데?
Pay for your sins. You wouldn't hurt a lady, would you?
아, 이긴다, 이긴다.
Awaiting orders.
이겼다, 이겼다. 별풍 살라 했다고요? 멘탈 나갔어요? 왕정에 돈이 들어왔다네. 일단 퀘스트 합시다. 쟤네들 싸우는 거 냅두고.
Governor, my special friends are ready to do more business.
새 항구 건설합시다. 오케이, 새 항구 건설. 제가 여기 열어놓은 이유가 항구 건설하려고 한 거였거든. 다행이야. 항구 어디지? 항구. 여기로 갑시다, 항구. 네, 이겼대. 오케이.
Charge!
이 진놈들 어딨어, 진놈들. 얘들 반란군들인데.
Good day.
얘네였나? 얘네 그냥 도망가는 애들인가?
Yeah?
아이씨, 봤어야 되는데. 다 죽여버렸어야 되는데, 씨, 반란군 놈들. 그리고 이제 퇴비 같은 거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효율 증가시키고. 노동자가 왜 없어? 야, 왜 그래? 야, 이거 왜 이래, 여기. 잠깐만. 설마.
실업자 있는데 왜? 아, 그래, 빨리빨리 모여.
His Majesty's plan didn't work quite as expected. We were unable to make our foes fat.
개인적인 선물.
However, they were most thankful for the food and are now our friends.
나는 개인적인 선물을 주고 싶다. 칭령 중에 이게 스위스 계좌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글로 보내요. 야, 이런 거 해야 돼. 지금 전쟁 일어나요, 곧. 다 지었니, 여기? 좋았어. 여기도 이제 풍부하게 해놔야 돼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진짜 중요한 데가 될 거야, 이제. 전쟁 납니다, 곧. 새항구.
Governor?
아직 안 지었냐? 여기 왜 안 지어, 이거? 빨리 지어, 이거. 이렇게. 빨빨 지어, 빨빨. 지금 바쁘다, 내가. 아니야, 이제 아직 아닌데, 곧이야, 곧. 진짜 전쟁 곧 나요. 군사 좀 더 만들자, 이거. 안 되겠다. 좀 무섭다, 나. 저택 더 만들으랬지? 3개까지 만들으랬는데, 저택? 이렇게 하나. 돈이 없네요. 데니님 어서오세요. 문명 아니고요. 트로피코라는 게임이에요. 트로피코. 트로피코 5인데 약간 심시티랑 문명 느낌 난다고 하네요. 다들. 나는 약간 심시티 느낌이 더 강했는데 문명 느낌이 많이 나나봐, 사람들이. 여기도 약간 이제 근무 환경 올려줍시다.
Thanks to your efforts, the revolutionary movement is growing stronger.
뭐야? 아, 고급 시민 얻읍시다.
Presidente. Ooh, <laughs> I'm getting ahead of myself.
독립을 한번 선언해볼까?
<laughs> Governor.
아, 이거 헌법 같은 게 없어가지고 지금. 델리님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조심히. 빨리 오셨으면 좋겠지만 빨리 안 오시겠지?
이제 이게 광산 같은 게 빨리 발견하는 게 좋은데, 광산. 아마 내 느낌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빨리 안 올 생각으로 가는 거야? 초콜릿 5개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여러분 12시가 지났답니다. 다시 추천을 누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빨리 눌러주세요. 다 지었네. 한 개 더 짓자, 저택. 돈 많으네. 야, 건설 빨리 해. 뭐야, 시민 17명? 야, 너희들 다 초등학생 아니야?
Ay, caramba. Greetings.
아이,
Amigo.
문맹도 있네. 아이, 좀 배운 사람들 좀 오면 안 돼? 아니, 문맹이 뭐야?
Some call me... His Royal Majesty has instructed me to present you with this letter of commendation for your achievements in the name of the Empire.
보상. 식민지를 추가할까? 식민지 추가하고, 이게 지금 사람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노는 걸 더 만들어야 돼요. 그건 바로 오페라다. 오페라 하우스를 짓겠어. 잠깐만. 오페라 하우스는 딱 이렇게 있어야지 멋있게. 올라면 니들이 와라. 이렇게 멋있는 느낌으로. 여러 곳에서 올 수 있게 여기다 길을 많이 만들어 놓자. 이렇게. 문맹인데 재산이 1억이라고? 어디?
Good day.
재산이 어딨어? 파산인데? 햄스터 키우시는구나.
I love tropical adventure.
햄스터 귀엽다면서. 엄청 귀엽대.
I eat all my veggies.
뭐야. 와, 이제 많이 뜬다. 야, 역시 우리나라 잘 되고 있는데, 여기? 무역 한번 합시다, 여기도. 보니까 지금 많이 팔리는 게, 와, 씨, 파인애플 미쳤다, 이거, 파인애플. 파인애플로 갈아타야 되겠는데? 갈아탑시다. 파인애플로.
His Most Gracious Majesty has dispatched your replacement butler.
뭐야, 임기가 왜. 아, 얼마 안 남아서?
My black market contacts say that they have a hard time finding our island.
등대. 오케이, 등대. 등대를 건설해달라네요? 건설하면 뭔가 더 좋아지겠지? 등대. 어디다 지어야 되니? 어? 바다에 배치하라고? 아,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I understand that you have a lighthouse, old chum.
뭐야?
His Majesty wants you to appoint a royalist as the new keeper of the lighthouse.
새 등대지기로 왕정주의자.
It is of the utmost importance.
왕정주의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는 거야? 아, 국왕패하면 얘들한테 반란하면 얘네 국왕이 쳐들어오고요. 혁명주의자는 지금 우리 있는 나라에서 있는 사람들 중에 혁명주의자예요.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는 왕정주의자 임명할게요. 이렇게 안 하면 왕국에서 쳐들어오면 진짜 답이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어제 망했기 때문에. 야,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좀 힘들 거 아니야. 그래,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시골 주택 하나 지어줍시다, 여기다. 자, 너희들 앞으로 바로 앞에서 집 앞에서 일하고 자고 해. 난 친절한 사람이니까. 야, 여기 목장이 있었네.
No. 난린데? <laughs> 죽으면 언데드로. 아니야, 내가 돈 주고 얘네들 고용하는 건데. 쟤네들도 지금 여기에 불만이 없으니까 이민을 안 가는 겁니다. 여기 이민도 가요, 이거 사람들. 많이 갔네? 62명 갔네? 이상하다. 나 못 해주는 게 있나?
The people's support for the revolution is increasing, but there's still more we can do.
직업 행복도.
You should address employment issues on...
이거 어떻게 만들어?
The people's support for the revolution is...
직업 행복도가 뭐야? 저거 어떻게 해? 아, 얘들 여기서 광산 못 찾았네. 아, 광산 좀 찾아봐. 이제 금도 좀 캐야지. 저긴 것 같다, 왠지 느낌이. 가보자. 탐험. 여기, 여기. 가봐, 여기. 근데 저기 광산 있으면, 아, 여기 있다, 광산. 야, 이거 딱 좋다. 광산 지읍시다. 짓고, 여기에 이제 도로 하나 열고. 야, 너무 먼데? 저기요. 지 갈라면 <laughs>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직업 행복도가 왜 낮아지지? 에콰도르 대통령 어쩌고저쩌고. 네. 너희는 왜 직업 행복도가 낮아지냐?
Presidente, my career as a weatherman is over.
안 돼!
My friends the smugglers inform me that
재앙이 닥쳤습니다. 안 돼! 다 부서지지 마. 비싼 거란 말이야.
I am back in the game. I can now accurately predict rains of cattle, shack, and furniture across.
아, 시민 사망 8명. 아, 다음에 하세요, 다음에. 예, 천천히 하셔도 되잖아요. 평소처럼 이렇게 그냥 지켜봐 주시는 것도. 항구를 붙여놓읍시다. 이거 안 되겠어. 항구 하나 더. 우린 항구 도시니까. 직업 행복도를 좀 높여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보니까 아, 나 임기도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됐다. 일단 이렇게 하고. 야, 너희 탐험 여기도 해봐봐. 여기 뭔가 있나 본데?
His Majesty's Jubilee is approaching.
뭐야?
Present him with an expensive gift, and he may extend.
아이씨. 아, 10,000원이나 냈어 또. 아이.
Thanks to your efforts, the revolutionary movement is growing stronger.
혁명주의자 3명 더 구입하겠습니다. 지지자가 더 많네. 나 이제
Presidente. Oh, <laughs> I'm getting ahead of myself.
독립해도 되겠는데? 아니야, 왜 49%야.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여기도 있네? 광산 많네, 여기.